안녕하세요, 블라인드입니다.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리스나 렌트가 아닌 본인 명의로 국산 차량을 구매하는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량을 처음 구입하시는 초보분들이 작은 도움이라도 얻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상을 준비했고요. 이 영상을 모두 보신 후에는 대략적인 절차가 머릿속에 들어오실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차량 구매 절차 중간중간 필요한 이 팁들도 제 채널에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독하신 후에 그 과정에 맞는 영상을 또 보시면 도움이 되시겠죠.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차량 선택이겠죠. 가장 많은 고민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차량의 사용 목적도 다 다르고 원하는 차량의 종류와 디자인, 성능, 연비, 배기량, 적재공간, 승차감 등등 흔히 말하는 개인 취향에 따라 천차만별이라서 이것만큼은 본인이 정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차량을 선택하실 때 주변 지인들은 본인들이 살 차가 아니기 때문에 쉽게 이야기하는 부분도 있어요. 가령 예를 들면 야, 그 돈이면 그 돈이면 중, 그런 분들은 그냥 빨리 손절하시는 게 마음 편하실 겁니다. 세상에 완벽한 차는 없는 것 같아요. 자신의 취향과 목적에 맞게 신념 있게 차량을 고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해당 차량을 구입하기 전에 직접 시승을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시간을 할애해서 차량을 직접 시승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조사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아주 손쉽게 원하는 날짜와 시간에 무료로 시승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난 한 제조사의 두 개의 차를 고민하고 있다. 그래서 한 번에 갔을 때 두 개의 차를 시승하고 싶다. 이런 경우에는 운전면허증이 있는 지인과 같이 가시면 그분의 면허증을 맡기고 동시에 두 개의 차량 시승이 가능합니다. 원래는 1일 1인 1차량 시승 시스템이기 때문에 한 번에 여러 종류의 차 시승이 불가능해요. 근데 이것도 시승센터에 따라 그 상황에 따라 상의할 수도 있어요. 해주는 것도 있고 시간대가 맞으면 또 해주는 것도 있긴 합니다. 그러나 가장 확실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면허증이 있는 지인과 같이 가서 그분의 면허증을 같이 맡기고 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시승 시간은 대략 30분 정도고요. 신청한 날짜와 시간에 부득이하게 개인 사정으로 못 가게 되면 시승센터로 직접 전화해서 날짜와 시간 변경 신청이 가능합니다. 한번 신청하고 나면 2주 후에 재신청이 가능하고요. 혹시라도 사전 연락 없이 노쇼 내시면, 시승 불참하시면 일정 기간 동안 시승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이 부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차종 선택이 끝나셨다면 차량 배기량 및 옵션, 트림을 결정을 하셔야겠죠. 자신의 금전 상황과 취향, 가성비 등을 고려해서 적절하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원래 생각했던 차량의 옵션을 이것저것 넣다 보면 한 등급 위의 차량이 또 눈에 보여요. 예를 들면 아반떼 사러 갔다가 소나타를 사온다든지 이런 경우가 그래서 있는 겁니다. 그 윗등급의 차도 옵션을 또 이것저것 넣다 보면 결국에는 가격 차이가 상당히 벌어집니다. 자신이 정한 차량이라면 그 차량 안에서 결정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정신건강에도 추후에 굉장히 이로워요. 이렇게 모두 옵션과 차종 선택이 끝나셨다면 결제 방법과 결제 수단을 알아봐야 합니다. 그래야 견적 의뢰 하실 때 쉽게 또 받아볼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보유한 현금으로 일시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대출받아서 일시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카드사나 은행, 캐피탈사를 이용해서 할부를 진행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참고로 저는 보유 현금 60% 플러스 대출 40%로 차량 대금을 마련해서 일시불로 차량을 결제하기로 결정을 했었습니다. 차량 대금을 결제하면 현금으로 payback을 해주는 오토 캐시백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결정을 했었고요. 오토 캐시백에 대한 영상은 제 채널에 있으니까 그 영상도 보시면 이게 뭔지 이해가 되시고 어떻게 알아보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이제 결제 방법을 결정을 미리 하셨다면 딜러에게 요구할 서비스를 어느 정도 생각해 놔야 됩니다. 현금으로만 지원을 받을 것인지, 혹은 썬팅, 블랙박스, 언더코팅 등 각종 차량 서비스를 받을 것인지, 받는다면 어떤 제품으로 받을 건지 어느 정도는 생각해 놔야 딜러에게 전적으로 끌려가지 않고 당당하게 의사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의 경우를 말씀드리면 딜러가 차량에 제공하는 서비스 전혀 안 받았고요. 전액 현금으로만 받기로 결정을 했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 아는 것이 힘입니다. 또 이런 말 했다고 딜러분들 찾아와서 욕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여튼 그렇습니다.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아는 만큼 혜택과 권리의 폭이 넓어진다. 모든 사전 결정이 끝났으니까 딜러분을 물색을 하셔야겠죠. 딜러분을 알아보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거주 지역 인근에 있는 대리점 혹은 지점에 직접 방문해서 딜러와 계약을 하시는 거죠. 지인 추천, 지인이 연결해주는 딜러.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혈연, 지연, 학연으로 엉켜 있어서 요구하기가 뭔가 좀 껄끄러운 딜러분들이 있죠. 이런 딜러분과는 계약을 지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되게 좀 껄끄러워요. 좀 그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인터넷 딜러 연결. 다나와 자동차나 혹은 해당 차종의 네이버 카페같이 문자로, 쪽지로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고 딜러 경쟁을 붙이는 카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온라인으로도 딜러를 찾아보는 게 가능하죠. 주의하실 점은 무조건 인터넷으로만 알아보는 게 무조건 싸다라는 편견을 버리시고요. 비교한다는 그 자체가 중요합니다. 여기서 제 개인적인 사견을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 구매자가 갑이라는 생각을 버리시고 딜러분을 먼저 존중해드리고 대우를 해드리면 나도 존중받고 대우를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작은 감사의 말 한마디로도 현금 지원이 올라가기도 하고 심지어 선물도 챙겨주시는 딜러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먼저 딜러분을 존중하고 배려해 주시는 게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은 그러실 거라고 믿어요. 자, 이제 딜러분을 물색을 하셨다면, 선정이 끝나셨다면 계약 진행을 하셔야겠죠. 이때 그분이 주시는 견적서를 꼼꼼히 살펴보시고 원하는 옵션과 색상, 트림이 정확히 들어가 있는지 살펴보세요. 혹시 그런 일이 있겠어? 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참고로 딜러분이 비공식적으로 지원하는 현금 지원 부분은 공식 계약서상 할인 금액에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제조사에서 실행하는 공식 할인 부분만 들어가 있습니다. 계약서에는. 이 부분 꼭 기억을 하시고, 대부분의 딜러분이 현금 지원을 해줄 때 본인이 속한 회사에 알려지면 안 되니까, 제조사에 알려지면 안 되니까 주의해달라고 양해를 구해요. 이런 경우는 특히 주변 딜러보다 많은 현금 지원을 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여러분들도 지켜주셔야 돼요. 그러면 그냥 믿고 해도 되느냐? 그게 아니라 안전장치로 명함도 받아놓고 문자메시지나 카카오톡 스크린샷 혹은 통화 녹음해서 보관을 하시면 더욱 좋겠죠. 자, 이렇게 견적서 확인이 끝나고 계약서를 쓰셨다면 이제 계약금을 입금하시는 겁니다. 보통 계약금은 10만 원이고요. 제조사 명의의 통장으로 들어갑니다. 딜러와 개인적인 이런 현금 거래는 없으셔야 돼요. 그리고 뭐 딜러 개인 통장에 입금해달라, 이것도 안 됩니다. 무조건 제조사 명의로 되어 있는 통장에 입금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꼭 조심을 하시고, 계약금까지 입금을 했다면 계약 프로그램상에 여러분의 계약이 정식으로 들어간 겁니다. 차량 대금을 준비를 하셔야겠죠. 차량을 계약했으니까 자동차 출고까지 해야 할 일이 이것저것 생겨요. 또 자신이 선택한 결제 방법이 무엇인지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말씀드렸듯이 카드나 캐피탈사의 할부는 회사마다 때에 따라 이자가 다르니까 비교를 해보시고 선택을 하세요. 그리고 일시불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귀찮으시더라도 카드사 오토 캐시백을 활용하세요. 내 계좌에서 바로 제조사 통장으로 계좌이체 시키는 것보다 중간에 카드사를 껴서 계좌이체를 하면 차량 대금의 많게는 3%, 그 이상도 받는 분도 받지만 3%를 캐시백으로 받습니다. 차량 대금이 3천만 원이라면 90만 원이 여러분들의 통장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대부분 딜러분들이 현대카드로 하면 세이브오토라는 그런 M포인트를 가지고 선할인이라는 그런 공식 할인을 제시를 할 겁니다. 이 세이브오토는 오토 캐시백이 아니에요. 현대카드를 쓰면 M포인트라는 포인트가 쌓입니다. 그 포인트로 미리 포인트를 쓰고 내가 그 포인트를 갚아나가는 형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30만 포인트를 미리 땡겨서 썼다고 치고 내가 현대카드를 써서 30만 포인트를 갚아야 된다, 이러면 그 카드로 한 2천만 원 넘게 쓰셔야 돼요. 예, 팩트입니다. 제가 지금 현대카드를 쓰고 있어서 아는 거고요. 저는 세이브오토를 받지 않았습니다. 여튼 세이브오토는 빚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미 M포인트가 쌓여 있다면 쓸만한 그런 할인 방법입니다. 자, 이제 결제 준비가 다 끝나면 출고 때까지 준비를 하셔야겠죠. 여기서 두 가지로 나뉘는데, 딜러가 썬팅이나 블랙박스, 언더코팅 등의 여러 서비스를 다 해주는 거였다면 협상 가능한 정확한 썬팅의 모델, 블랙박스의 모델을 말씀을 하세요. 이게 받아들여진다면 이제는 정말 마음 편히 출고 날짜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런데 저처럼 이런 용품 서비스 없이 전액 현금으로 지원받기로 하신 분들은 이때가 또 2차 고민이 많이 시작됩니다. 윈도우 틴트, 그러니까 썬팅은 무엇으로 할지, 블랙박스는 뭘로 할지, 언더코팅은 또 할지 말지, PPF는 어디까지 덮을지, 이렇게 많은 고민들이 생겨요. 썬팅과 블박의 종류가 워낙 많고 시공 견적도 굉장히 상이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 고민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업체를 미리 선정해 놓고 그쪽으로 탁송을 받았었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이 공장에서 생산이 끝나면 딜러분이 여러분들께 대문자와 숫자가 조합된 차대번호를 미리 알려주실 겁니다. 자동차 종합보험은 무조건 다이렉트로 드시고 자동차 보험 비교 사이트 보험다모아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보험도 바로 들 필요가 없어요. 차대번호 미리 받아두시고 차량에 이상 없을 때 그때 보험 가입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 차량이 출고가 되면 딜러가 연락을 줍니다. 직접 출고를 미리 신청을 했으면 직접 받으러 가셔서 검수하시고 직접 끌고 내려오시면 되고요. 탁송 받으시는 분들은 자택이나 직장 혹은 미리 선정해둔 업체로 받으셔도 됩니다. 들뜬 마음은 잠시 좀 억누르시고 동호회 카페나 인터넷에 보면 신차 검수 체크리스트라는 게 돌아다녀요. 이거 하나 들고 꼼꼼히 검수하신 후에 인수증에 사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차량 등록. 딜러분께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대리 등록을 한다면 번호판을 받아서 가져올 겁니다, 아마. 그리고 여러분들이 용품 서비스를 받고 딜러가 대리 등록을 한다고 했으면 아마 차가 왔을 때 그때 번호판이 달려있는 경우도 있어요. 직접 하시려면 딜러분이 챙겨주신 임시운행증, 자동차 제작증, 본인의 운전면허증, 본인이 가입한 보험 가입 증명서를 챙겨서 시청을 방문을 하셔도 됩니다. 취득세와 공채도 내야 되니까 결제할 카드와 현금도 챙기셔야 돼요. 취득세는 카드 결제가 되는데 공채는 현금으로 결제를 하셔야 되니까 현금을 챙기시라는 겁니다. 등록 과정이 끝나고 번호판 제작소에 가서 제작소에서 번호판을 제작을 하셔야겠죠. 자, 이렇게 제작된 번호판을 차에 부착하면 여러분들은 이제 정식으로 그 차량의 차주가 된 거고 합법적으로 도로 위에서 운행이 가능합니다. 번호판을 달고 모든 게 끝난 게 아니라 정산할 곳이 남았죠. 여러분들이 오토 캐시백을 이용하셨다면 오토 캐시백을 정산을 하셔야 되고 딜러분과도 정산할 게 남아 있어요. 자, 딜러에게 자동차 등록증을 보여주던가 혹은 직접 번호판을 가져다 주시는 분들은 그때 주기도 합니다. 대부분 자동차 등록증을 팩스로 보내주면 딜러가 약속했던 그 비공식 할인을 이렇게 보내줘요. 그리고 오토 캐시백 담당자한테는 자동차 등록증을 사진으로 찍어서 보내주고, 혹시라도 카드를 만드실 때 카드 유지 조건이 있으셨다면 이 조건을 지키면 차량을 구입한 다음 달에 캐시백을 계좌로 보내줍니다. 자, 이렇게 지금까지 차량 구입의 가장 기초적이고 대략적인 과정을 말씀드렸습니다. 차량을 타시는 것도 좋지만 그 이후에 차량 관리와 안전한 운전 습관이 더 중요한 걸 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의 채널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차량 구입에 대한 각 단계에 필요한 그런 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해 놓으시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면 됐지 절대 해가 되진 않는 그런 채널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런 절차에 따라서 현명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는 블라인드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